한미 양국 해군이 이십오일 북한의 인민군 창건일을 맞아 도발 위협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서해에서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우리 해군의 사천사백 톤급 구축함 왕건함과 미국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 웨인 메이어함이 참가해 전술기동훈련과 함포 실사격 훈련 등을 했습니다. 이달 말 한반도 인근 해역에 전개되는 미 해군의 항공모함 칼빈슨함은 동해에서 우리 해군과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해군은 이번 한미연합해상훈련이 북한 도발 위협에 대한 한미 양국의 강력한 응징 의지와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 해군 칠 함대 소속 원자력 추진 잠수함 미시간함도 이십오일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주한 미 해군사령부는 미시간함의 이번 입항은 주기적으로 계획된 서태평양 전개 일정의 일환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미 양군이 적 도발에 대한 강력한 응징과 경멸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한미연합 통합화력 격멸 훈련을 잠시 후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삼 일과 이십일 일에 이어 총 세 차례 진행되는 이번 훈련에는 마흔여덟 개 부대 이천여 명의 한미 장병과 이백오십여 대의 장비가 참가하고 있습니다. 손시은 기자입니다.
경기도 포천에 있는 승진과학화 훈련장에서 잠시 후 한 시 반부터 이천십칠 통합 화력 격멸 훈련이 실시됩니다. 식전 행사를 포함해 구십여 분 동안 화력 훈련이 진행되며 모두 이백오십여 대의 장비가 참가해 위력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먼저 기동부대는 육군의 케이 투 전차와 케이 이십일 장갑차, 주한미군의 브래들리 장갑차 등이, 포병 전력으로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한미 다연장 로켓인 엠엘알에스 다섯 개 대대 백이 문이 참가합니다. 또 코브라와 아파치 등 공격형 헬기는 물론 국산 수리온 헬기 등 이십여 대의 헬기가 사격수를 펼칩니다. 이와 함께 케이 십육과 케이 십오 케이 전투기, 미군의 에이 텐기 등 열한 개 편대 서른세 대의 항공기가 참여해 가공할 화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특히 작년 오월 실전 배치된 우리 군의 아파치 헬기가 대중 앞에서 공개 훈련을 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훈련은 불법 남침하는 적을 격퇴하고 반격작전을 펼치는 전술로 공군 전력으로 적의 지휘시설과 미사일 기지를 타격하는 동시에 포병 전력으로 집중 사격하는 등 적 도발 시 강력한 응징과 경멸 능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통합화력 격멸 훈련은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처음 시작돼 지금까지 모두 여덟 차례 진행됐고 이번 훈련은 일 년 팔 개월 만입니다. 국방뉴스 손시은입니다.
국방부가 한민구 장관 주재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추가 확보 등 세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이 사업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조기경보 능력을 확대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의 탐지 능력을 보강하기 위해 조기경보 레이더를 추가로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전력화 시기와 경제성 등을 고려해 국외 구매로 올해 사업에 착수합니다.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사업은 적 항공기나 함정에서 발사된 대함유도탄을 요격하는 방어유도탄을 연구 개발하는 사업으로 개발을 완료하기 위한 사업기간 연장을 의결했습니다. 특수전 지원함 사업은 은밀성과 기동성이 향상된 특수전 지원함을 건조하는 사업으로 정부 투자 국내 연구개발로 추진 중인 사업입니다.
조기 경보 운용을
이번 방사추위에선 안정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체계 개발과 양산을 분리하는 것으로 심의 의결했습니다.
주한미군이 이십육 일 새벽 경북 성주 골프장에 사드 일부 장비를 전격적으로 배치했습니다.
국방부는 사드 배치와 관련된 절차를 정상적으로 진행해 연내에 작전 운용 능력을 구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주한미군이 이십육 일 새벽 경북 성주골프장에 사드 핵심 장비들을 전격 반입했습니다. 반입한 사드 장비는 차량형 이동식 발사대와 사격 통제 레이더, 교전 통제소 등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부는 이에 대해 일부 사드 장비를 우선 배치한 것은 조속한 작전 운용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입장 자료를 통해 한미 양국은 고도화되고 있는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사드 체계의 조속한 작전 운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며 이번 조치는 가용한 사드 체계의 일부 전력을 공여 부지에 배치해 우선적으로 작전 운용 능력을 확보하고자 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별도의 시설공사 없이 일부 전력을 우선 배치하는 것이라며 환경영향평가와 시설공사 등 관련 절차는 앞으로도 정상적으로 진행할 것이며 우리 군은 연내에 사드 체계의 완전한 작전 운용 능력을 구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십 일 주한미군 측에 성주골프장을 사드 부지로 공여하는 절차를 마쳤으며 향후 환경영향평가와 시설공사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국방뉴스에서는 육군 십오 사단의 저격수 집중훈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주간용어 돋보기, 오늘은 저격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격수는 소총 또는 특수한 무기체계를 이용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사격으로 적을 사살 또는 파괴할 수 있도록 고도의 사격술과 전투기술을 숙달한 전투요원을 말합니다. 저격수는 영어로 스나이퍼라고 하는데요. 작고 빠른 도요새를 사냥할 수 있는 최고의 명사수를 호칭하는 용어로 십팔 세기 후반 인도에 주둔하고 있던 영국군으로부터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스나이퍼가 저격수를 뜻하는 말로 널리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미국 남북전쟁 이후부터입니다. 액션 영화의 단골 소재로도 자주 등장하는 저격수는 전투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one shot one kill로 적에게 공포심을 불어넣어 전투의 주도권을 장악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격수의 주된 임무는 소총 또는 특수 무기체계를 이용한 고도의 정밀 사격으로 적 지휘관과 사수, 통신, 운전, 정찰요원, 저격수 등을 사살하는 것입니다. 저격요원은 표적 탐지 식별부터 사격까지 일련의 저격 임무를 수행하는 저격수와 사거리 판단과 탄착점 관측, 저격관 엄호와 경계를 담당하는 관측수로 구성됩니다. 저격수에게 필요한 장비는 저격용 소총과 주야간 조준경, 탄약과 탄도 계산기, 무전기와 소음기 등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군 대표 저격용 화기는 케이 십사 저격용 소총으로 구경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무게 칠 점 이 킬로그램, 유효 사거리 팔백 미터의 제원을 갖고 있습니다. 저격에 사용되는 탄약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비관통 보통탄으로 탄환 앞부분의 공간이 넓어 표적 충격 시 절반 이상의 에너지를 전달해 표적에 관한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저격수는 적의 관측과 탐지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작전지역 환경과 조화되도록 제작한 길리 슈트라는 특수 위장복을 착용, 작전 성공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격수가 되기 위해선 우수한 사격 능력과 신체 조건, 강인한 정신력과 냉철한 판단력 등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자격을 갖춘 요원은 사격술과 위장술, 방향유지, 진지 선정 방법, 표적 선정과 추적, 첩보 수집 보고와 화력 유도 등의 전투 기술을 숙달해 진정한 저격수로 거듭납니다. One shot one kill의 사격술로 적에게 공포감을 심어주어 전투에서 주도권 장악에 결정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저격수. 최첨단 무기가 주도하는 현대전에서도 적 핵심 시설 타격과 테러 상황 발생 시 반드시 필요한 우리 군 핵심 전력입니다. 주간용어 돋보기, 지금까지 저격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육군 특전사 귀성부대가 내륙 전술 종합훈련을 실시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대원들의 임무 수행 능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대원들은 한계를 뛰어넘으며 최상의 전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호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거친 산길과 가파른 암벽이 길을 막지만 특전대원들은 단숨에 산악지형을 극복합니다. 삼십 킬로그램에 가까운 군장을 메고 암벽을 오르는 것은 물론 절벽에서도 고개에 가까운 레펠 하강 기술을 선보이고 부상당한 전우를 등에 업고 암벽을 내려갑니다.
부대는 구십 도에 가까운 가파른 암벽을 줄 하나에 의지한 채 오르고 내리는 산악 극복 훈련을 통해 험준한 산악지형에서도 신속한 작전 수행이 가능함을 확인했습니다. 부족한 수분은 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 해결합니다. 주변에서 식수를 쉽게 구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평소 극한의 생존 훈련을 해온 대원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항공기 화력 유도를 준비하는 대원들은 숲과 일체된 모습으로 적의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정확한 관측으로 목표 지점을 알려 폭탄이 투하되는 것으로 임무를 완료합니다.
적 지역이라는 상황 속에서 훈련하고 있으며 지금이라도 당장 적지에 침투하여 완벽한 임무 수행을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훈련의 마지막은 대한민국의 등줄기인 백두대간을 종주하는 천리행군. 소백산과 태백산, 오대산을 거쳐 설악산까지 대원들이 보름 동안 이동할 거리는 무려 사백육십 킬로미터. 발바닥에 잡힌 대형 물집이 발목을 잡기도 하지만 대원들은 끈끈한 전우애로 낙오 위기를 극복합니다.
적에게는 공포와 전율을, 국민들에게는 무한한 신뢰와 믿음을 주는 특전사로서 확고한 임무 수행 태세를 완비하겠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특전사라는 이름에 걸맞은 강인한 훈련을 정례적으로 진행해 최상의 전투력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호영입니다.
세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이 사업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조기경보 능력을 확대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의 탐지 능력을 보강하기 위해 조기경보 레이더를 추가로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전력화 시기와 경제성 등을 고려해 국외 구매로 올해 사업에 착수합니다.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사업은 적 항공기나 함정에서 발사된 대함유도탄을 요격하는 방어유도탄을 연구 개발하는 사업으로 개발을 완료하기 위한 사업기간 연장을 의결했습니다. 특수전 지원함 사업은 은밀성과 기동성이 향상된 특수전 지원함을 건조하는 사업으로 정부 투자 국내 연구개발로 추진 중인 사업입니다. 이번 방사추위에선 안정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체계 개발과 양산을 분리하는 것으로 심의 의결했습니다.
주한미군이 이십육 일 새벽 경북 성주 골프장에 사드 일부 장비를 전격적으로 배치했습니다.
국방부는 사드 배치와 관련된 절차를 정상적으로 진행해 연내에 작전 운용 능력을 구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주한미군이 이십육 일 새벽 경북 성주골프장에 사드 핵심 장비들을 전격 반입했습니다. 반입한 사드 장비는 차량형 이동식 발사대와 사격 통제 레이더, 교전 통제소 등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부는 이에 대해 일부 사드 장비를 우선 배치한 것은 조속한 작전 운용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입장 자료를 통해 한미 양국은 고도화되고 있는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사드 체계의 조속한 작전 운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며 이번 조치는 가용한 사드 체계의 일부 전력을 공여 부지에 배치해 우선적으로 작전 운용 능력을 확보하고자 한 것이라고.
한미 양군이 적 도발에 대한 강력한 응징과 경멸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한미연합 통합화력 격멸 훈련을 잠시 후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삼 일과 이십일 일에 이어 총 세 차례 진행되는 이번 훈련에는 마흔여덟 개 부대 이천여 명의 한미 장병과 이백오십여 대의 장비가 참가하고 있습니다. 손시은 기자입니다.
경기도 포천에 있는 승진과학화 훈련장에서 잠시 후 한 시 반부터 이천십칠 통합 화력 격멸 훈련이 실시됩니다. 식전 행사를 포함해 구십여 분 동안 화력 훈련이 진행되며 모두 이백오십여 대의 장비가 참가해 위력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먼저 기동부대는 육군의 케이 투 전차와 케이 이십일 장갑차, 주한미군의 브래들리 장갑차 등이, 포병 전력으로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한미 다연장 로켓인 엠엘알에스 다섯 개 대대 백이 문이 참가합니다. 또 코브라와 아파치 등 공격형 헬기는 물론
한미 양국 해군이 이십오일 북한의 인민군 창건일을 맞아 도발 위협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서해에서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우리 해군의 사천사백 톤급 구축함 왕건함과 미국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 웨인 메이어함이 참가해 전술기동훈련과 함포 실사격 훈련 등을 했습니다. 이달 말 한반도 인근 해역에 전개되는 미 해군의 항공모함 칼빈슨함은 동해에서 우리 해군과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해군은 이번 한미연합해상훈련이 북한 도발 위협에 대한 한미 양국의 강력한 응징 의지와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 해군 칠 함대 소속 원자력 추진 잠수함 미시간함도 이십오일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주한 미 해군사령부는 미시간함의 이번 입항은 주기적으로 계획된 서태평양 전개 일정의 일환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산 수리온 헬기 등 이십여 대의 헬기가 사격수를 펼칩니다. 이와 함께 케이 십육과 케이 십오 케이 전투기, 미군의 에이 텐기 등 열한 개 편대 서른세 대의 항공기가 참여해 가공할 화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특히 작년 오월 실전 배치된 우리 군의 아파치 헬기가 대중 앞에서 공개 훈련을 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훈련은 불법 남침하는 적을 격퇴하고 반격작전을 펼치는 전술로 공군 전력으로 적의 지휘시설과 미사일 기지를 타격하는 동시에 포병 전력으로 집중 사격하는 등 적 도발 시 강력한 응징과 경멸 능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통합화력 격멸 훈련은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처음 시작돼 지금까지 모두 여덟 차례 진행됐고 이번 훈련은 일 년 팔 개월 만입니다. 국방뉴스 손시은입니다.
국방부가 한민구 장관 주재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추가 확보 등